응? 아기 자장 짜장 해야지.
아기 찾아, 아기 찾아, 아기 찾아, 아기 찾아.
자장 자장. 잔다. 우리 아기 자장. 어디가?
까까.
까까 사러 가? 많이 사올 거야?
아니, 조금.
조금 사올 거야?
네.
그럼 아이스크림은?
아니, 안 돼. 조금.
많이는 안 돼?
네.
얼만큼 조금?
조금.
아주 조금? 아, 많이 사줘.
아니, 안 돼.
왜 안 돼? 조금 사올 거야?
네.
싫어, 많이 사와.
아니.
많이.
네.
안 돼, 조금. 어. 아, 100원어치. 100원어치. 네 하고 와야지. 안녕히 다녀오겠습니다 해야지.
안녕히.
네, 다녀오세요. 빠이빠이. 안녕 해야지. 제이 안녕.
엄마, 부부. 엄마.
어.
부부.
목욕? 아, 아기 목욕해?
어.
어. 머리 감기고. 세수, 세수. 어. 코 풀어야지. 코 풀어야지. 코 흥. 흥해, 아가야. 치카, 치카. 치카, 치카. 치카, 치카. 치카, 치카 안 해?
치카.
응?
치카가, 치카가, 치카가.
잘한다. 어깨춤 추고. 아기랑 같이 시작. 어깨춤이 절로 난다. <laughs> 제이야, 어깨춤 시작. 어깨춤, 어깨춤, 어깨춤. 제이 잘한다. 어깨춤. 엉덩이는, 엉덩이 춤은? 에이. 엉덩이 춤, 엉덩이 춤.
부부. 부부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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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 어이, 잘한다.
부부.
어?
치워줘.
잘 가. 까까는?
어? <laughs> 까까. <laughs> 제이야. 제이야. 오. 오, 오. 집중, 집중. 오. 제이 잘하는데, 오. 다 했어? 어. 다 했어? 어. 어.